안녕하세요. Neodoor의 네오입니다. 저는 지금 옥순 구담봉 주차장에 도착해 있고요. 어, 뒤에 보이시는 데가 이제 주차장 입구인데요. 어, 화장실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 왼쪽에 어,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어, 앞에 가시면 에어건 하시는 데가 있어요. 그쪽에서 이제 탐방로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옥순봉까지는 한 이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구담봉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이제 올라가시는 길은 임도길로 되어 있어서 힘들지 않고요. 쭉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제 가시다 보면 공터에 이제 비닐하우스 같은 건물이 나오는데, 이제 그 건물 지나셔서 나무 계단 올라가시면 어 이제 구담봉과 옥순봉으로 갈라지는 삼거리가 나옵니다. 거기까지 주차장에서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셔야 돼요. 저는 지금 옥순구담봉 주차장에서 어, 요만큼 올라왔습니다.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공터에 이제 비닐하우스 있는 건물이 저기 앞인데, 저기 지나시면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올라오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옥순봉과 구담봉, 어, 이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제 옥순 구담봉은 어, 삼백 미터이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많이 쉬운 코스예요. 뭐 서울의 인왕산이나 아차산처럼 어, 부담 없이 가실 수 있는 코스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완만한 능선을 따라 어, 산길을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대신 어, 낮은 높이에 비해서 주변 풍경과 산세가 상당히 아름답기 때문에 한 번은 꼭 와보셔도 어, 좋은 코스입니다. 여기가 중요한 삼거리고요.
아까 공원 지킴터 주차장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를 올라온 지점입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구담봉으로, 어, 가실 수 있고요. 왕복 일 점 이 킬로미터 왔다 가셔야 됩니다. 구담봉 가실 거면 쭉 가시다가 가파른 철제 계단이 나와요. 어, 이제 철제 계단 바로 올라가시면 이제 구담봉 정상이고요. 어, 정상석은 삼백삼십 미터 위치에, 어, 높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옥순봉만 가실 분은 좌측으로 가시면 이제 구백 미터 가시면 옥순봉 정상석과 예, 전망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출렁다리도 좌측으로 가시면 되고요. 삼거리에서 이렇게 등산로를 따라 가시다 보면, 어, 바로 옥순봉 정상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고도를 한번 낮췄다가 내리막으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구간이 살짝 가팔라요. 어. 뭐 많이 힘든 건 아니지만 이제 오른쪽으로 보이시면 이제 충주호와 맞은편에 이제 가은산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열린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선명한 view는 없습니다만 조금 더 제가 이제, 어, 전망대나 열린 공간 view에 가서, 어, 멋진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주호 유람선이 운행하는 게 보이네요. 배를 타고 한번 도시는 것도, 어, 괜찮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어, 이정표 앞에 서 있고요. 옥순봉까지, 어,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작은 언덕처럼 오르막 내리락, 어, 계속 왔고요. 길을 어, 이쪽을 따라서 계속 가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옥순봉 정상에 와 있고요. 옥순봉 이백팔십육 미터입니다. 예, 이쪽에 이제 전망이 아주 좋은데요. 이제 앞에 보이시는 가은산이랑, 어, 그 다음에 정면에 말목산, 그 다음에 이제 봉우리 세 개 보이는 쪽이 이제 구담봉이고요. 이제 오른쪽에 높은 봉우리가 제가 건너온 데고, 그 뒤로 이제 제비봉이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는 이제 월악산 국립공원, 이제 영봉이랑 쭉 풍경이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 지금 충주호의 유람선도 지나가는 배자국이 보이고 있고요.
옥순봉 정상에서 view도 이쁘지만 음, 이정표를 따라서 어, 백 미터만 이동하시면 옥순봉 전망대가 있습니다. 그쪽에 가시면 옥순 그 대교 출렁다리가 아주 잘 보이고요. 반대편 풍경을 잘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좌측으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옥순봉 정상의 반대편입니다. 저는 지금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이제 좌측으로 어, 출렁대교가 보이시고요. 지금 출렁대교 반대편에서 입장료를 내고 이쪽으로 건너오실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황 색깔로 보이는 다리가 옥순대교입니다. 여기 상징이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가시다 보면 이제 가은산 산행 시작하는 들머리가 있고요. 쭉 이렇게 완전히 마주보고 있습니다. 가은산이랑. 그래서 너무 풍경이 이쁘죠. 네. 저는 지금 옥순대교 출렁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밑에 유리와 어, 유리로 된 구간이 있어서 아래가 보이고요. 가운데에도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산행하시고 나서 여기 출렁다리에 오셔서 뭐 사진도 찍으시고, 이제 주변 경관이 이쁘기 때문에 어, 잠깐 들렸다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삼천 원이고요. 어, 여기 이천 원은 또 나중에 지역 상품권으로 바꿔서 뭐 막걸리 같은 걸 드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교 주변 어, 양쪽으로 데크길들이 이렇게 이쁘게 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산책하시기는 아주 어, 좋습니다. 옥순봉 배경으로 어, 멋진 view를 보실 수 있고요. 출렁다리가 뭐 길이가 짧지는 않습니다.